오늘 마지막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여기 사 장은 감사의 음, 인사가 마지막으로 되어 있고 또 축복이 담겨 있습니다. 에, 먼저 여기 교회 안에 약간의 알력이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여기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얘기하죠. 두 사람은 교회 지도자라고 생각되는데요. 지도자인 여자들입니다. 둘 다 여자인데 이 여자들이 좀 약간 알력이 있지 않은가. 그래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세한 얘기는 없지만 뭔가 둘의 마음이 갈라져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잘하는 것도 좋지만 화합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서로 싸우면서 잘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 다음에 나와 멍에를 같이 한 그 저 여인들 그랬어요. 그 유오디아 순두게를 비롯한 여자들은 이 복음을 위해서 함께 힘쓰며 멍에를 같이 했다. 그러니까 상당히 도움을 많이 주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는 어디까지나 여선교회 여자 성도들이 많이 돕는 것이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여자에 대한 언급을 잘 안 합니다. 예수님의 활동할 당시에 여자는 이름도 없는, 가치도 없는, 숫자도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남자 숫자만 치죠. 숫자를 셀 때. 우리가 흔히 오병이어 기적은 몇 명을 먹었다겠죠? 오천 명 먹고 열두 가지 남았다. 그 오천 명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자와 아이들 외에 오천 명이었다. 이러면 여자 아이들은 왜 안 셀까요? 그 당시가 그래요. 풍습이. 여자는 숫자가 아니에요. 여기 오늘 새벽에 몇 분 오셨나 하면 여자는 빼고 남자만 몇 명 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자의 인권이 무시되고 이름도 없는 그 시대에 여자를 이렇게 언급했다는 건 상당한 파격이죠. 파격. 사도 바울이 특별히 여자들 이름을 언급하는 걸 보면 바울의 생각에는 이미 남존여비가 없습니다. 평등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여자들이 도왔다는 거, 이 복음서에 만약에 여자가 기록된다는 것이 그 당시 허락됐다면 많은 여자들의 이름이 기록됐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여자는 몇 명 안 되죠. 누가복음에 있는 몇 명 여인들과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살로메 뭐 이런 여자들은 우리가 알지만 다른 여자들 많은데 모릅니다. 누가복음에서 약간의 그 여자들 이름을 적고 있어요. 여기서 여자 이름을 이렇게 언급하는 것은 또 여자들을 돕고 또 이 여자들을 상당히 존중하고 있다는 것은 그 당시에 풍습과는 다른 파격적인 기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자들이 복음을 위해서 많이 헌신했어요. 그 목사님이 여자가 없다면 목회 못할 겁니다. 아마 어느 교회든지 우리 교회뿐 아니라 여자들이 은밀하게 많이 돕고 목사님 기도하고 여선교회가 또 목사님을 많이 뒤에 돕죠. 남선교회가 돕는다는 얘기는 별로 못 들었어요. 이거는 원래가 그렇습니다. 이 남자분들 섭섭할 거 없이 원래가 그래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렇게 은밀하게 돕고 사랑하는 게 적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거든. 남자를 다 도망가도 누가 남았었어요? 여자들이 남았죠. 누가 제일 먼저 무덤에 갔어요? 여자들이 갔죠. 남자들은 숨어서 나오지도 못하고 두려워했지. 여자들은 목숨으로 갔죠. 모든 일에 여자들이 앞서는 걸 볼 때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여자들을 돕고 또 글레멘드와 그의 나이 동역자들을 도우라. 이렇게 예, 그 추구하는 자들을 인정해달라는 그런 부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 절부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오는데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라. 이 기뻐하라는 얘기가 사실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나올 말이 아니에요. 왜 지금 바울은 옥에 있지 않습니까? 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뭘 기뻐하라고 하겠어요? 자신도 그렇고 남도 그렇고 지금 슬프고 우울한 분위기에 무슨 기쁨을 얘기하겠습니까? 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하라. 이것도 또 어울리지 않는 부탁입니다. 옥중에 쓰는 편지 같지 않은 느낌인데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 보면 상당히 평안하다. 환경이 어떻건 간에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를 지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는 물, 무적의 사나이, 불굴의 인생을 삽니다. 예수 안에서 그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말해요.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환경이 무섭지 않습니다. 우리는 환경을 바꿔달라고 자꾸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게 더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가 좋은 환경에서만 살게 해달라 이보다 우리 아이가 무슨 환경이든 이기게 해달라, 이 기도가 더 위대한 기도가 되겠죠. 우리가 사는 환경이 어떻게 좋기만 하겠습니까? 사막도 있고 강도 있고 산도 있고 허벌판도 있을 텐데 거기에서 살아남고 승리하는 것이 더 위대하지, 아무 문제 없는 데 살게 해주세요. 이거는 좋은 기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능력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문제 없게 해주세요. 이 기도보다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세요. 이 문제를 이기게 해주세요. 시험을 통해서 더 강하게 해주시고 더 믿음이 강하게 되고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좋지, 주여 이 문제 없애주세요. 이 기도는 아니요. 예수님이 그래서 이 사도 바울에게 가시를 빼지 않은 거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가시를 빼달라니까 그냥 그대로 살아라. 그걸 이기고 살아라. 극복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주님은 바울이 문제없는 인생을 살기를 원치 않고 무한한 문제를 가지고 이기길 원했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엄청난 시련을 당하지만 항상 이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기뻐하고 평안하고 감사하고, 이 기쁨과 평화과 감사라는 말이 여기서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바울보다 훨씬 어려운데, 어렵지 않은데도 기쁨이 없지요? 평안이 없죠? 감사가 없죠? 왜? 믿음의 차이예요. 능력의 차이예요. 사람의 인격의 차이예요. 여러분과 사도 바울, 저와 사도 바울이 비교할 때 제가 바울보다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아주 정말 바울에 비하면 너무 평안하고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바울보다 기쁘겠습니까? 감사하겠습니까? 아니요. 바울은 깊은 감사와 엄청난 평안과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찬양이 들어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비천한 것도 문제없어. 풍부한 것도 문제없어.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어떤 환경에서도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이 있다. 여기 어떤 환경에도 적응하고 생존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왜? 능력 주신 그리스도에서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도 문제가 산같이 다가와도 늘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문제가 없, 없고 하나님 여러분 문제 없이 그냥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문제에 직면해야 되고 또 그걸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앞으로 더 어려운 환경을 만날지도 몰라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더 큰 문제가 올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때마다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평안하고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시다. 앞으로 다가오는 인생이 어떻든 간에 나는 승리할 거다. 할렐루야. 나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 거다. 승리한다. 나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지 않는다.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냥 조금만 어려우면 엉엉거리고 울고 막 그냥 위로받으려고 하고 이러지 말고 당당하게 맞서서 이게, 이겨야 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드리면, 아, 목사님 우리 사장 몰라서 그래. 목사님은 우리처럼 이렇게 힘든 거 몰라. 목회하냐 안 하. 뭐 목사가 우리처럼 뭐 직장을 다니나. 목회는 목회대로 어려운 게 있어요. 목회란 게 여러분 해보시면 알지만 직장 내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목회하면서 이런 얘기했어요. 야, 난 목사가 놀고 먹는 줄 알았더니 해보니까 진짜 힘드네. 이거는 뭐 정말, 정말 이거는 자나깨나 쉽지 않네. 사람 관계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게 편안한 것 같지만 사실은 사람 관계가 어렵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승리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가 누구든지 어느 사람도 평안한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이길 수 있습니다. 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 감사의 인사인데요. 여기 너희가 내게 준 것을 내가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다 그랬어. 십팔 절.
내게는 모든 것이 그 풍부한지라. 왜? 에바브로디도, 에바브로디도가 보내서 바울에게 전달해준 그 헌금, 선교 헌금, 그게 풍성하게 와서 나는 풍부하게 살고 있다. 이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자, 여기 보면은 바울이 상당히 도움 많이 받았어요. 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그게 바로 에바브로디도가 보내준 빌립보 교인들의 선교 헌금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돈 없으면 못 다녀요. 예수님은 삼 년 반 동안 돈 한 푼 없이 다녔는데 어디서 도왔을까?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마지막 부분에 여자들이 있어서 거기 숨은 여자들이 몇 사람의 여자들이 예수님을 재산을 가지고 자기 재산을, 부자들이 있었거든. 자기 재산을 가지고 예수님을 계속 뒷받침해서 제자들을 이렇게 도와준 거예요. 그러니까 삼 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에 됐잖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아주 기가 막힌 헌신은 여자에게 나옵니다. 엘리사가 굶어 죽게 됐을 때 어느 여자가 도왔나요? 아, 어느 남, 어느 남자가 도왔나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난한 사르밧 과부가 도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또 엘리사가 어느 곳에 가서 쉬고 먹고 마시고 했나요? 수넴 여인이라는 여자의 집에 가서 먹고 마시고 쉬었어요. 그게 성경이에요. 성경. 정탐꾼이 누구에게 도움받았나요? 라합이란 기생에게 도움받았어요. 여자들의 도움이 절대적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릴 때도 여자들이 지켜보면서 기도하고 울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할 때도 여자들이 참으로 가서 했어요. 새벽기도 여자가 많이 나고 정상입니다. 남자가 많은 교회는 그건 이상한 교회입니다. 그거는 비정상이에요. 남자들은 좀 처져 있어야 돼. 그리고 믿음도 장로님보다 장로님 부인 삼, 그 권사님이 더 믿음이 좋아야 돼. 그래야 그 집안이 바로 되는 거예요. 원래 남자들은 그렇게 세세하지 못하고 자세히 저도 그렇지만 세밀하지 못 생각을 못해요. 여자들은 세밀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장로님은 적당히 왔다 갔다 하고 뒤에서 권사님이 부인이 도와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이 여자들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게 많이 도와서 바울이 풍부하게 사는 이것은 누구를 기쁘시게 했느냐? 하나님을, 나도 기쁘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고 누구에게 드리는 나에게 주었지만 결과적으로 누가 받으셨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아시겠죠? 우리 목사님을 도왔어요. 우리 목사님한테 줬는데 그 돈이 누가 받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목사님을 괴롭혔어. 그러면 주님이 뭐라고 해요? 너 왜 내, 나를 괴롭히냐? 언제 주님, 제가 주님 괴롭혔나요?
네가 목사 괴롭혔잖아. 그게 나 괴롭힌 거야. 이렇게 주님 말씀을. 역시 또 목사를 잘하라고 하는구나. 아니요. 성경을 얘기하는 성경을. 성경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 보내 뭐라 했어? 너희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거고 너희를 핍박하면 나를 핍박하는 거다. 너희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도 나는 살지 잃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이렇게 빌립보 교회처럼 섬기고 사랑하고 헌신하는 교회, 그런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물이 된다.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된다. 그러면 십팔, 십구 절입니다. 너희들에게 내가 이렇게 축복하겠다. 이 축복이 참 큰 축복이에요. 제가 읽어볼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심은 대로 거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시는데 땅에서 다 갚는 게 아니에요. 땅에서는 적당히 갚고 진짜 큰 상은 하늘에서 받습니다. 하나님의 하늘에서 준비한 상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이 이 땅에서 다 받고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다 갚아주지 않고 진짜 큰 상은 이 땅에 없어. 이 땅에서는 별거 아니고 이 땅에 주는 상은 진짜 큰 상은 하늘나라 가면 눈이 확 떠질 만큼 엄청난 상급이 기다리는데 그것은 세상에서 주는 것과 세상 것은 거기에 비하면 애들 장난하는 거고 그건 유치한 거야. 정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급이 하늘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약속이에요. 여러분 충성을 다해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는 것 절대 손해 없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 나는 절대 손해보는 인생 안 산다고. 나는 절대 손해보면 못 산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손해보면 안 됩니다. 그러려면 예수에게 충성해야 돼요. 땅에서 하는 건 다 손해봅니다. 나중에 보면 다 날아가고 없어. 그런데 예수에게 충성한 것은 냉수 한 그릇도 상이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 성경의 약속이에요. 여러분도 하루하루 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으로 빌립보서를 마치게 됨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항상 기뻐하고 또 염려하지 않고 편안하고 감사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빌립보 교회처럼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물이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